안녕하세요. 독학구단 바둑입니다. 이번 바둑은 제가 구단전에서 백 번으로 둔 바둑인데요. 굉장히 재밌는 바둑입니다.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조금 실리적인 정석을 선택했고요. 그리고 뭐 무난하죠. 삼상을 팠는데 여기서 흑이 끊어온 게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. 이쪽에 돌이 와있기 때문에 끊어올 수 있다고 판단을 했던 것 같아요. 보통은 젖히는 건데 지금 갑자기 급전이 일어났어요. 그래서 느는 것은 문제가 없었고 흑도 살아야 되니까 젖혀 이어야 되죠. 여기서는 호구가 더 좋았다고 하는데 제가 뛴 한 칸 뛴 수도 나쁘진 않습니다. 붙였는데 여기서 이제 조원수가 이쪽을 가라고 하거든요. 근데 저는 생각하지 못했고 <laughs> 좀 쫄아가지고 <laughs> 잡아버렸습니다. 여기 여기 끊었는데 여기서도 이제 붙여가지고 뭐 이렇게 처리를 하고 뭐 흑이 나중에 나오더라도 이렇게 단수를 쳐서 버텨서 싸우라고 하거든요. 근데 저는 좀 경직돼 있었던 것 같아요. 지금 여기 나오는 게 보여가지고 이건 안 되지 않습니까? 그래서 그냥 맞좋게 지켰는데 들여다보면 당하니까 흑이 너무 좋습니다. 지금 백이 돌들이 뭉쳐서 효율적이지가 못하죠. 반면 흑은 귀에서 실리를 많이 차지했고 들여다보는 교환까지 했고요. 게다가 선수까지 뽑았습니다. 백이 마, 많이 안 좋아졌고요. 지금은 흑이 여섯 집 반 이 정도 유리합니다. 유리를 의식한 수고 지켜뒀고요. 저도 교환을 하고 이쪽으로 다가와서 상변을 좀 키워보겠다는 제스처를 한 겁니다. 이거 교환을 하고 다가갔어요. 견제를 받고 붙인 교환을 한 다음에 이쪽을 붙였습니다. 이, 뭐, 이 골짜기를 키워가겠다는 거죠. 늘어주고 밀었는데 흑이 젖혔어요. 여기서는 이제 저도 불리하니까 여기서 좀 잘못됐다는 거를 직감했기 때문에 끊어서 싸웠습니다. 이쪽으로 뛰었죠. 나와서 끊는 건 안 됩니다. 축이 저한테 유리하고요. 흑이 그래서 이 젖히는 교환을 해서 이것도 선수를 하고요. 이제 끊으면 아까랑 다르게 흑의 교환 때문에 축이 안 돼서 너 큰일 나지 않았냐, 이게 흑의 이야기인데요. 제가 여기서 기가 막힌 변신이 준비가 돼 있었습니다. 그냥 상대를 안 하고 젖히는 수예요. 여기서 흑이 받아주고 싶은데 일단 집이 깨지니까 맞고 싶죠. 특히 먹여치는 수가 있습니다. 다 잡히게 되죠. 흑은 물러나서 잡을 수밖에 없었는데 젖히는 수까지 선수예요. 안 받으면 오히려 흑 전체가 잡히게 되죠. 그래서 이렇게까지 받고 여기까지 선수 활용이 되는 겁니다. 또 상황에 따라서 여기로요. 그러니까 백이 이 두 수를 공짜로 이쪽 흑지변을 깬 거죠. 아주 큰 교환을 해가지고 다시 오 대오 승부가 됐습니다. 균형이 맞았고 흑이 여기 침투로 왔는데요.
입구자로 둬서 다시 한번 골짜기로 흑도를 공격하겠다는 얘기입니다. 흑도 약점을 만들면서 반발이 나왔고요. 한수 치고 나왔는데 여기서 이렇게 붙이는 수가 더 좋았다고 하네요. 근데 실전에서는 제가 이렇게 미니까 흑이 이런 교환을 하고 여기가 선수로 들어서요. 또 받아야 되는데 여기 밀리는 것도 선수고 이렇게 한 다음에 넘어가니까 백 모양이 효율적이지 않습니다. 다 연결이 돼가지고 돌이 무겁죠. 여기로 뛰어서 붙였으면 이 선수를 안 당하는 건데 이런 좀 차이점이 있었고요. 여기까지 밀려서 흑이 집으로 많이 이득을 보고 있습니다. 다시 흑이 유리해졌고요. 뒷문을 단속을 한 겁니다. 집이 부족하기 때문에. 흑이 여기서 이쪽으로 온 것이 굳이 이렇게 둘 필요가 있었나 싶은데요. 흑의 의도는 이거죠. 단수 쳐서 여기 축머리 이걸 흑 백 약점을 노리겠다는 건데 저도 그냥 여기를 지키고 있을 리는 없고 당연히 반발을 합니다. 그리고 제가 여기까지 왔기 때문에 이 흑돌도 살려야 되는 상황이거든요. 그래서 굳이 돌을 분리시켜서 이렇게 싸움을 하는 것이 좋은 선택이었는지 모르겠고요. 그래서 흑도 이 한 점을 당장 살리지 못하고 늘었습니다. 젖혀서 제압을 했고, 근데 흑이 여기서 붙이는 수가 약간 준비가 돼 있었던 것 같아요. 이 수읽기를 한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돼가지고 백 전체랑 수상전이 걸렸다는 건데 막았고요. 이렇게 됐거든요. 근데 당장은 제가 수가 많습니다. 근데 흑의 수읽기는 이 수가 준비가 돼 있었던 것 같아요. 백이 막는다면요. 차단을 해야 되니까 막는 수부터 생각할 수가 있는데 교환을 하고 살려야 되는데 그때 붙이면 이걸 버리더라도 네 점을 접수할 수 있다 이런 이야기였나요? 아니면 뭐 다른 수가 있었나요? 여기서 지금 이것은 이상, 이상하긴 한데 제가 실전에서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지금 보니까 흑이 너무 이상하네요. 어쨌든 네, 이 수를 뒀는데 제가 실전에서는 좀 착각한 게 방금 봤는데요. 이게 제가 잡힌다고 생각해서 이렇게 안 뒀는데 만약 흑이 노리는 게 이런 거였다면 제가 좋았을 것 같고, 저는 이걸 방지한다고 여기를 붙였거든요. 근데 이것도 나쁘지가 않았습니다. 이렇게 두고 지금 이렇게 됐을 때 걸린 것 같은데 아주 실전적으로 빈 삼각을 두는 순간 축이 백이 유리합니다. 흑수가 얼마 안 되기 때문에 흑이 잡히겠죠? 실전에서 이렇게 되는데요. 결국에 제가 이 돌을 잡아서 다시 제가 조금 유리한 바둑이 됐습니다. 들여다보는 교환하고 교환을 하고요. 흑을 찌그러뜨린 다음에 이쪽 붙이는 교환, 아까 말씀드린 여기 호구로 나오는 게 있기 때문에 이걸 교환한 다음에 끊어가니까 이걸 살리기가 힘듭니다. 이렇게 돼서 집이 크게 나서요. 이거는 흑이 견디기가 힘들고 두 점을 버렸거든요. 제가 또 득점을 올려서 많이 유리해졌습니다. 큰 자리 막았고요. 이쪽 뛰는 수는 여기 집을 없애면서 여기 집을 생기겠다 하는 수인데 가르고 나왔고요.
젖혀서 좀 또 흑이 머리 맞으면 안 되니까 나왔는데 제가 준비한 수순이 있었습니다. 찌르고 일선으로 내리는 수가 끊는 수를 봐서 선수이기 때문에 이 수로 오는 순간 백이 연결이죠. 연결하니까 또 끝내기로 많은 성과를 올렸고요. 흑은 이 자충을 채우고 여기를 차단하려고 했습니다만 얼뜻 보기엔 차단인데요. 차단하려면 여기를 이어야 되거든요. 양단수를 이어야 되는데 끊는 게 선수고 이렇게 되는 순간 백이 따낼 수는 있습니다만 백이 여기로 들어오지 못하죠. 자충이니까. 근데 뒤로 칠 수가 있어서 이건 흑이 이을 수가 없습니다. 이런 게 있어서 백이 끊기는 일은 없었고요. 만족하게 잡아뒀습니다. 지금은 제가 일곱 집 반 정도, 그러니까 덤을 주고도 반면 승부인데 여기 좀 실수였고요. 이 엄청 유리한 바둑이었습니다. 끝내기가 다 되는데 일곱 집 반 정도 유리하면 정말 역전을 당하는 게 힘든 바둑이거든요. 근데 제가 진행이 되는데요. 패싸움이 되고 이 바둑을 얼마나 마무리를 못하는지 한번 감상하시는 것도 포인트가 아닐까 싶습니다. 패싸움을 하다가 여기 패감을 썼는데 흑이 안 받고 따냈어요. 저는 여기서 좀 노리는 게 있었죠. 여기 넘어가는 수가 있으니까 흑이 받았고 여기를 이어가지고 집 모양을 만드는 순간 흑이 여기 인, 이어가지고 이 한 점 단수로 쳐서 한 집 모양을 만들 수가 있는데요. 이 자체가 여기서 백이 여길 뒀으면 거의 빅입니다. 지금 뭐 이렇게 되는 건데 이 패가 있긴 하지만 공통의 공배가 많아서 빅이죠. 이거는 빅 됐으면 제가 이기는 건데 여기서 어쨌든 수를 내는 것 자체는 나쁘지 않았는데 한 수만 더 뒀으면 더 깔끔했을 것 같아요. 근데 뭔가 <laughs> 이걸 두고 싶어가지고 따냈는데 일단 흑이 여기 큰 끝내기 했고요. 여기서라도 여기를 이어서 했어야 되는데 또 여기를 이었습니다. 그러니까 흑이 여기를 둬가지고 이렇게 패를 거니까 양패 모양으로 돼서 일단은 제가 빅이 나는 게 없어져서 조금 당황을 했어요. 근데 문제는 여기서도 제가 유리했거든요. 여기서 정상적으로 끝내기를 했으면 이런 거를 다 단수 쳐서 하고 여기 젖히는 게 또 큽니다. 왜냐하면은 여기가 백이 패를 이긴다고 봤을 때 먹여치셔지면요. 나중에 이렇게 단수가 됐을 때 이렇게 들어가는 수가 있습니다. 흑이 잡을 수가 없죠. 빅이, 빅이 나기 때문에. 그래서 흑이 한 수를 더 갈 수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젖히는 자리도 굉장히 큰 자리고요. 근데 갑자기 여기 패를 따내다가 놓고 따기 하고 싶어서 여기를 이었는데 이제 이렇게 되니까 한 집 반 반집 승부로 정말 알 수 없게 됐고, 근데 그래도 여기까지는 유리했는데요. 결정적으로 여기서 먹여치는 수가 너무 이상했어요. 일단 한 집 손해죠. 두면서 한 집 손해입니다. 근데 여기를 두니까 여기를 맞아서 또 원래 흑집 없앨 수 있었는데 맞았죠. 두 집 손해입니다. 근데 제가 노리고 싶었던 거는 여기 자충을 치워가지고 들여다보는 거 하고 여기서 빅을 내고 싶었는데 빅이 안 났어요. 그리고 후수입니다, 심지어. 근데 보시면 흑이 놓고 따내기 해서 백이 이득이지 않느냐 하실 수도 있는데 두 번밖에 안 놉니다. 그래서 제가 후수 뽑았죠. 그리고 문제는 처음에 여기 한 집 손해, 여기 한 집 손해, 그리고 여기 들여다보는 것 자체가 백이 원래 뒤에서 메웠을 때 어차피 흑이 갈수 한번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자리였는데 들여다보면서 자연스럽게 없애버렸죠. 그러니까 두 수 놓겠다 한 건데 과정에서 두 집 손해봤고 여기 있게서 한 집 손해봤고, 그러니까 한 집 손해봤는데 후수로 한 집 손해본 거예요. 결과가. 이 귀의 결과를 보면요. 그래서 이렇게 해서 역전이 돼버렸고요. 흑이 큰 자리도 여기 이어버리죠. 그러니까 이게 아까 말씀드린 백이 먹여쳐진다면 이 패는 거의 백이 이긴다고 봐야 되고, 여기, 여기서 이제 이렇게 되면 한 번 더 갈수를 해야 된다는 건데 흑이 이으니까 그런 것도 없어졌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마무리가 되는데요. 결국에 이 우하기, 우상귀에서 빅을 만들려고 어떻게 수를 내보려 했던 것이 오히려 손해가 됐고, 일곱 집판 유리하던 바둑을 세 집판 패하는 결과가 됐습니다. 네, 여기서 이어서 빅을 만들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이런 아쉬움이 들었고요. 여기서라도 정신을 차렸으면 우세한 바둑이었는데 역시 형세 판단이 안 좋다 보니까 또 우상귀에 무리하게 수를 내려가다가 <laughs> 후수로 한 집 손해를 보는 그런 참혹한 실수를 하면서 <laughs> 역전을 당하게 됐습니다. 네, 이번 바둑 재밌게 뒀는데 마지막에 끝내기 해서 너무 못 둬가지고 좀 창피한 바둑이라 네, 올리는 게 망설여졌는데요. 그래도 내용적으로 좀 재밌는 바둑이라 한번 공유를 해봤습니다. 네, 이번 바둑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